이케아, 스피아노, 올루미 장스탠드 비교. 거실과 무드등으로 좋은 제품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이케아 ISJAKT 장스탠드로 집안 분위기를 밝고 아늑하게, 니켈 도금 마감으로 세련미를 더하고 밝기 조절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 180cm 높이로 거실에 은은한 빛을 선사하세요. 4위입니다. 화이트 대리석 받침이 멋스러운 스피아노 알렉스 장스탠드. 37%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공간의 아름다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샤이닝실버 올루미 단스탠드로 공간에 은은한 빛을 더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무드 있는 분위기를 연출하고 LED 전구까지 함께 받으세요. 2위입니다. 화이트 색상의 스피아노 아이비 장스탠드로 공간을 밝혀보세요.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은은한 빛으로 멋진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로즈골드빛 심플 셔링 장스탠드로 공간에 따스함을 더하세요. 41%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는 기회, 무료 전구 증정까지.